아, 그 변호사 사무소였지. 거기 신입이 너무나 의심스럽다. 여보시오. 무시저시이 <목소리> 나카미치 거리시 거리에서 오른쪽이 된다. 아, 비행또 하기 싫은데? 잉을 도발하신다 깔하면 깔지 에이, 치명상 회복이 안 됐는데 음 일단 1200포인트 더 모아가지고 피통 증가 한번더 찍고 그 다음에 이제 딴걸좀 찍어봐야겠는데요 음. 그 발경 강화를 좀 해야 되나? 아니, 근데 발경이 보스전에선 전혀 쓸 수가 없잖아. 자. 물론, 보스전에선 열심히 호터를 꽂겠지만. 미행, 시, 이제. 숨을수 있는 포인트를 빨리 찾아야 한다 이차 뒤에 가능하고. 숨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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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아 한데 안은안안 안 돌면 쫓아가야지 어서 오세요. 아니. 왜 뛰어가? 잡아야돼 뭐하고 는거야아 여기구나 이가야 잘했어. 쟤가 더 잘했어. 쟤가 더 잘했어. 쟤가 더어쟤도 괜찮은 형님이군. 조금 달리 보이는 걸. 부좀 챙기긴 하네. <laughs> 아직까지는 다 비행해서 애들이 움직이는 패턴이 정직해. 페이크를 준다거나 하지는 않네요. 여기서 되나? 대놓고 나오면 보일 텐데. 혹시 이걸 모르나? <laughs> 여기 대놓고 있어도 모르는지 시험을 해봐야지. 올거 아니야. 아 저로 가네? <laughs> 여기 있는 게 맞았어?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응, 응, 응. 모르지 알 수가 없지. 음. 안녕하 오세요. 어 끝났구나. 좋네. 東は公園前通りのゲーセンに入ってったここたりはゲーセンああシャルルって看板が出てる昔俺が組から任されてた店だ今はあいつがやってるってことだゲームコナーヤクザがやってるゲーセン実は裏カジノとかいやたまにヤバい取引の場所に使ってたがよ 普段はガキでも入れる普通の系線だ。分かった。なら俺も行けるところまで行ってみる。お、ちょっと待てよ。え？そこまで広い店じゃねえんだ。店入る前に変装してった方がいい。な <laughs> <laughs> るほど。編長どうやで？分かった。だっておるぐるじんとぎでさ、あらぼんごはにょ。編長入ればちゃあこれ、ハルスイッ 이거해 이거야. 이거야. 이 지저분한 야로해야이거잠이거잠이할한이만한 잠복 야이거로 가보자 이정도이정르면모장나 <laughs> 목장 그대로이데세이브 하고 가야지 뭐지 이건 데코 레오션 시즌 1 <laughs> 1회 300엔 돌려보자 가차다 가시복 좋은건지 안좋은건지 모르겠다 No、もうさ。あの百円飲まれちゃったんですけどあとにしろ今仕事の話中だあ、でもうるせえあっち行け悪かったなよかったらこれで遊んでくれいいのありがとうとても良い女性じゃな 저는 셀대 안할 듯요. 음, 응? 음? 이대로 돌아가면 보고할 만한 게 없는데. 아, 또뭘 해야 돼? 어디로 간데? 이리로 갔나? 오 나니 야트다. 소쿠가 하일나. 헷지송. 그럼 뭐 해야지? 되 <laughs> 할거 없는데, 어쩌라고, <laughs> 어쩌라고 할거 없어. 그래도 들어가겠다면 <laughs> 싸워야겠구만. 이렇야 되는구나. 들어와. 들어 오, 고야말 거야. 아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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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神責任俺をつけたないつ<タッ>か、ななんて格好してやがるまあ、そこはそっとしていてくれ何のつもりだ何しに来たカイトさんがお前を心配しててね心配だと自分を慕ってた射程がすっかり別人みたいだってな悪い顔になったか <laughs> 当たり前だ俺はな極道なんだよいや悪ぶってるだけだろはあさっきお前が子供に見せてた顔見覚えがあるよやっぱり根っこは変わってない海、ね、藤さんを兄貴って呼んでた頃から何もな なら、確かめてみるかもっと喧嘩はもういいってどうしてもって言うならすぐに出てくる腰抜けが <laughs> 相変わらずだ俺らが最後に会ったのはもう1年前か海藤さんが波紋にされた日あの時お前は泣いてたよな うーんどちらか訪問を見たヤクザの金庫が強盗に襲われるそんなまさかがあるなんて普通は考えないその日事務所の当番だった海イさんもそうだ金庫を取られた組の金は一億、ね、お少し貼ってさすがの海イさんもいきなり銃を突きつけられちゃどうしようもなかった 何やってんだ責任者にケジメつけさせてるとこです。親父じ、あし指で済む話じゃねえだろ。それで俺の金が戻るのかいえ、ですがケジメですんで。やらねえことには示しがつきません。じゃあその指一本で1億ですか逃亡 なんだお前は俺と一緒だったんでな何やってんだよお前 1>, 1億の小指だろ落とす前によーく見とこうと思ってうるせえ<笑>,笑えるだろターボはでも頭取られたのは1億ですよそれが指1本で済むんですか <laughs> こいつはとりあえずのけじめだとりあえず じゃあまだ他にも何か当然よ海斗は <laughs> 今日限り破門だそんな海斗のアディクが親父俺は泣き入れて済む額じゃねえ親父もお分かりですよね この件はもう、本家の耳にも入ってますんで、本家にパサジャンル。ずいぶん、テマがいいな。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んじゃあ、カイトーさんは本当に仕方ね、ハモンだ今、この時、この瞬間から そうだなら指詰めんのはなしだ海藤さんあ何勝手なこと言ってんだてめえ指詰めんのは極道のけじめのつけ方でしょでももう海藤さん仇ですから部外者は引っ込んでろ組長が海藤さんを仇だとそう言ってんですよかしら いらねえことすんな。カイトさん。こいつは男のけじめだ。俺はもう、とっくに腹くくってんだよよせカイトもうてめえは子分でも何でもねえ。俺は、ぎの小指なんざ受け取る気はねえぞ。

弁護したってわけだ。おかげで頭にはずっと目つけられてるよ。でも。お前はうまいことやったな、東。頭に取り入って出世したか。このゲーセンも。前は海藤さんが仕切ってたって。てめえに何をあげる。今の松金組は。 全部カシラが牛耳ってんだよ。カイトーの兄貴がいなくなって、親父は少しずつ勢力を崩されてった。<laughs> 兄貴さえ組に残ってりゃこうはなってお前はそれを見てただけか。カシラが組を乗っ取ってる間ずっと。<laughs> たった一人で何ができんだよ。言うは易しだ。 そうだなそういえば、松金ねから取られた一億あれ、どうなったえ金は戻らずじまい。犯人も逃げたきりか。うるせえ、てめえには関係ねえだろ。だよなうん、ビジマ。<laughs> 사 정도로 갈까? 음, 정년 전에 정억사이이또 있었다 미스테리가 또늘었정도 집에 가자. 이제좀 자야지 <laughs> 이밤이 너무나 길구나 몹인가? 몹이네도이 정도? 이야 Det er åtte kvaler. 음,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포인트가 좀 쌓였을 텐데, 아직 좀 멀었구만. 의사양 봐야 돼, 갔다 올까? 좀 뭔가 치명상 자면 회복이 될라나? 보고까지 해보자. 응, 오 왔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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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여기 바들바들해? <laughs> 오왜 아, 이렇게 느려? 아 <laughs> <laughs> 천원 벌었다 セイブよ、戻ったのかお、レーのシャルルってゲーセンに入って東とも会って話した。ビコーがバレたのかいや、こっちから話しかけた。どんな感じだった まず今の松金組はおやすさんも羽村の頭を押さえきれてないそれで東も頭の言いなりになるしかないってことらしいそうかただ実際話してみて東はそこまで昔と変わってない気もしたそうは見えなかったがな東へその曲がバケたらええん 카이토 씨가 파문 당하고 나서다. 그런데 결국 그 사건은 뭐였을까 아직 마츠가네조 내부에서도 미해결 상태인가? 음, 이러게 돼. 1년 전 카이토 씨가 금이 파문이 됐던 때, 아? 사무실의 긴코가 1억 건주 고등에 죽게 됐다. 그게 야 그게 뭐야? 그게 뭐야? 그게 뭐야? 그게 그게 뭐야? 그게 게 뭐야? ファイトさんは何か聞いてるか金は東が回収したらしい <music> 例の綾部から聞いた情報によればだ東がどうやってさあなもっと詳しく聞きたけや20万出せって言われてよ <music> その時は持ち合わせがなかったんでなそれっきりだ。じゃあ綾部に聞けば色々わかるわけか金はかかるぞ 彼女は今ならテンダーにいるはずだ何カイトさん東とは全然会ってなかったのか今日アモンされて以来久々だ <laughs> 俺と行き来すりゃあいつが頭に目つけられる迷惑になっちまうと思ってなそっか羽村の頭がこの先どう動くか またここに押しかけてくるそいつは時間の問題だで次はマジで俺らをやりに来るかもな <laughs> そこまでされるような真似したかねそれだけモグラに触られたくねえってのが一つ <laughs> あとは何より頭は俺らのことが嫌いだタグここの間頭に無罪取ってやったのって俺らだよな 무쿠아레나이네. 흠. 쟤 그럼 텐도에 가봐야 되나? 오, 난다. 접게 생겼나? 이네. 헤, 야구 점퍼는 어디로? 음, 어? 십칠 개월 됐습니다. 구독 행신 3번만 하면 나유타 5번만 하면 여유 궤적이네요 너무 궤적마없습니다 아유 가투 순양님 17, 17개월째 3티어로 구독 감사합니다 네, 팔콤 게임이 좀 그리워지고 있어요 <laughs> 에... 또 확인해야되나? 또 미행시키려나? 그건 조금 귀찮은데 아니 돈 벌기가 좀 힘들다 보니까 아야베의 정보를 구입하 돈이 때문에서브퀘가더 필요가 되나봐. 돈기가좀 힘들어. 가진 그 물약도 좀 팔아야겠는데? 조금 그 비싸게 쳐주더만? 에디스에 가서. 그 몇개 있었던 것 같은데. 좀 팔고. 죄송에다 보니까. 아, 키트짱비 싸. 이것도 7만엔. 접시 네 <laughs> 이거밖에 안 돼. 돈 별로 없네. 이제 형님이 사무소 1억을 날리게 되면 새끼 손가락이 아니고 온 몸을 갈아버릴 테니까. <laughs> 1억이 한두 푼이야, 어? 편의 음, 표시는 메인밖에 안 되나? 서브캐는 표시가 안 되나? 그럼 찾기가 좀 귀찮은데요. 일단 텐더 가서 그러면 분명히 돈 부족할 거야. 그래 돈 벌러 다니지 뭐. 어, 뜬금없이 스킬 포인트 200을 줬어 하지만 아직 부족해. 오, 경험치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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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드루! 드오 드루! 드아 드루! 드루! 아, 하. 여기 좀 느리네. 하. 밥 먹고 가야겠다. 아, 또 밤이 끝나지 않았어. 아, 이상한 반는데좀 갔다 와야겠는데? 의상한 반이 또돈 받을라나? 수명상이라면 피도 회복을 시켜주나? 아직 의사한테 가본적이 없으니까 요번 기회에 가봐야지 치료하는데 돈을 받는지 받는다면 얼마나 받는지 체력도 회복을 시켜주는지 왜안 쓰긴? 쓸 필요가 없으니까. 아깝잖아요. 차면 팔아서 돈으로도 바꿀 수가 있잖아 의사양반 회복시켜줘요 요우 뭐? 아노 으흠 으흠 음? 뭐지? 사건이 터졌어? 한도 씨가 사고를 당했어 갑자기 에이. 아니 는 회복시켜줘 나, 부터 회복해야 되는데 수혈용 혈액이 부족해? 이요 같은 이형을는려와구